이번 오디오북에서는 물질과 규칙성 단원을 정리해보았는데요. 내용 전체가 다 들어가기 때문에 분량이 상당히 많겠죠. 단원 정리란 말 그대로 내용을 알아야 정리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소단원별 오디오북을 다 듣고 오셔야 됩니다. 세부 내용을 잘 모르는데 이거 하나 들으면 내용이 다 들어올 거라고 생각하신다면 제대로 잘 오셨습니다.
<clears throat> 뭐 어때요? 반복해서 들어서 머릿속에 들어오면 되는 거 아닙니까? 바로 시작합니다.
허블 법칙. 허블 법칙은 우주의 확장을 설명하는 중요한 물리 법칙입니다. 이 법칙은 천문학자 에드윈 허블에 의해 제시되었으며 수능에서도 자주 다루어지는 내용 중 하나입니다. 허블의 법칙은 간단히 말하면 우주가 과거에 비해 현재 더 빠른 속도로 확장하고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이를 수학적으로 표현하면 우주의 두 지점 사이의 거리가 시간에 비례하여 증가한다는 관계로 표현됩니다. 빅뱅 우주론. 빅뱅 우주론은 우주의 초기부터 현재까지의 진화를 설명하는 학설로서 우주가 약 138억 년 전에 고온 고밀도한 상태에서 확장을 시작한 것으로 가정합니다. 이론에 따르면 초기 우주는 매우 작고 엄청난 에너지로 가득 차 있었으며 이후 빅뱅이 발생하여 우주의 확장이 시작되었습니다. 빅뱅 우주론은 다음과 같은 주요 개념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우주의 확장. 빅뱅 이후로 우주는 지속적으로 확장하고 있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러한 확장은 허블의 법칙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우주의 초기 상태. 빅뱅 이전에 우주는 매우 높은 온도와 밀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물질과 에너지가 밀집된 상태였고 시간이 흐름에 따라 우주는 냉각하고 팽창되었습니다. 원시 원자핵 합성. 초기 우주에서는 원자핵이 형성되었습니다. 수소와 헬륨 등의 원자핵이 생성되는 원시 원자핵 합성이 발생하였으며 이것이 우주 초기 구성물질의 일부를 설명합니다. 우주 배경 복사. 빅뱅 이후의 우주는 점차적으로 식은 상태로 진화하였으며 빅뱅 우주론의 증거입니다.
우주 초기의 원소 생성에 관하여 기본 입자들은 대폭발 직후 생성되었습니다. 이런 기본 입자로부터 양성자와 중성자가 만들어졌고요. 빅뱅 이후 초기 우주는 매우 높은 온도와 밀도를 가지고 있었고, 이러한 조건에서 원자핵 합성이 발생하였습니다. 원자핵 합성은 가장 초기의 우주에서 수소와 헬륨, 리튬이 형성되는 과정을 의미합니다. 양성자와 중성자로부터 헬륨 원자핵이 만들어졌고, 빅뱅 후 3분이 되었을 때 수소와 헬륨의 질량비는 3대1이 되었습니다. 원자핵 합성은 주로 두 가지 주요 과정을 통해 진행됩니다. 첫째, 수소핵 융합 과정의 연쇄 반응으로서 두 개의 수소 원자핵이 결합하여 헬륨 원자핵으로 합성됩니다.
이 과정은 빅뱅 이후 초기 우주의 매우 높은 온도와 밀도에서 일어났습니다. 둘째, 헬륨 원자핵의 핵심인 알파 입자가 수소 원자핵과 결합하여 보론과 베릴륨을 형성하는 과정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과정은 매우 짧은 시간 동안에만 일어난 것으로 추정되며 이후에는 더 이상의 핵합성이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결과적으로 초기 우주에서는 수소와 헬륨이 가장 많이 형성되었으며 이후에는 별들의 내부에서 추가적인 원소 합성 과정이 진행되어 다양한 원소가 생성되었습니다. 빅뱅 후 38만 년이 지나 원자핵과 전자가 결합하여 원자가 형성되었고 우주 배경 복사가 생성되었습니다.
도플러 효과. 소리를 내는 물체가 관측자에게 접근하거나 멀어질 때 소리의 파장이 달라져 들리는 현상을 도플러 효과라고 합니다. 이와 같은 파장 변화는 빛에 대해서도 나타납니다. 멀어지고 있는 은하의 스펙트럼에는 적색 편이가 나타나는데 적색 편이가 크게 나타나는 은하일수록 우리 은하로부터 더 빠른 속도로 멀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도플러 효과는 파동의 성질을 이용하여 속도나 거리의 변화를 감지하거나 파동의 속성을 분석하는 데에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의학 분야에서는 초음파를 이용하여 혈관이나 조직의 운동을 감지하고 진단에 활용하는 등 다양한 응용 분야가 있습니다. 또한 천문학에서는 별의 운동과 속도를 파장 이동을 통해 분석하여 별의 속도, 질량, 거리 등을 측정하는 데에 사용됩니다. 도플러 효과는 파동의 특성을 이해하고 파동 현상을 관찰하는 데에 중요한 개념으로 다양한 분야에서 응용됩니다. 청색 편이와 적색 편이. 청색 편이는 빛의 파장이 짧아져 관측되는 현상으로 광원이 관측자에게 다가올 때 나타나며, 적색 편이는 빛의 파장이 길어져 관측되는 현상으로 광원이 관측자로부터 멀어질 때 나타납니다. 외부 은하의 스펙트럼에 나타난 도플러 효과를 분석하면 외부 은하의 움직임을 파악할 수 있는 것이죠.
스펙트럼은 빛을 분광기나 프리즘에 통과시킬 때 빛이 나누어지면서 만들어지는 색의 띠입니다. 햇빛을 프리즘에 통과시키면 무지개와 같은 여러 가지 색의 띠가 연속적으로 나타나는 스펙트럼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스펙트럼은 빛이 파장에 따라 나누어져 나타난 것입니다. 스펙트럼에는 연속, 흡수, 방출 스펙트럼이 있는데요. 빛을 분광기에 통과시켰을 때 연속적인 색깔의 띠가 나타나면 연속 스펙트럼, 검은 선들이 나타나면 흡수 스펙트럼, 밝은 선들로 이루어져 있으면 방출 스펙트럼이라고 합니다. 원소의 스펙트럼은 원소마다 다르기 때문에 스펙트럼에 나타난 선의 위치와 개수를 비교하면 원소를 구분할 수 있습니다.
주계열성. 주계열성은 가장 일반적인 별의 분류로 질량이 작은 크기에서 큰 크기까지 모든 별들이 이 범주에 속합니다. 이러한 별들은 주로 수소와 헬륨 같은 가벼운 원소로 구성되어 있으며 핵융합 반응을 통해 에너지를 방출하면서 광도와 온도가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주계열성 별들은 매우 뜨거운 핵심을 가지고 있으며 이 핵심에서는 수소 원자들이 높은 압력과 온도로 인해 핵융합 반응을 일으키면서 헬륨 원자로 결합됩니다. 이러한 핵융합 반응은 매우 많은 양의 에너지를 방출하며 이로 인해 별의 바퀴와 열을 유지하는 것이 가능해집니다. 적색거성. 적색거성은 중심부에서 헬륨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고 중심부 외곽에서는 수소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며 헬륨 핵융합 반응으로 탄소가 만들어집니다. 초거성. 별의 중심부에서 연속적인 핵융합 반응에 의해 탄소부터 철까지 생성됩니다. 초신성. 초신성 폭발 과정에서 철보다 무거운 원소들이 생성됩니다. 별의 진화 과정. 별의 진화는 주로 다음과 같은 과정을 거칩니다. 분자 구름. 별의 진화는 대부분 분자 구름에서 시작됩니다. 분자 구름은 성간물질을 말하는데요. 성간물질은 우주 공간에 존재하는 다양한 형태의 가스와 먼지로 이루어진 물질로 별들 사이의 거대한 우주 공간에 분산되어 있습니다. 분자 구름은 성간 물질 중 하나로 주로 수소와 헬륨 이외의 원소로 이루어진 분자들이 밀집하여 형성된 영역입니다. 이러한 분자들은 알루미늄, 탄소, 산소, 질소, 수소 등의 원자들이 결합하여 분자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분자 구름은 주로 차가운 온도와 높은 밀도를 가지며 별과 행성의 형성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중력 수축. 분자 구름의 일부 영역은 중력에 의해 압축되고 수축합니다. 이 수축 과정에서 온도와 밀도가 증가하면서 중심부에 높은 압력과 온도가 형성됩니다. 중심핵 형성. 수축하는 영역의 중심에서는 중앙의 핵이 형성됩니다. 이 핵은 수소 핵융합 반응을 일으켜 헬륨을 생성하는 핵융합 반응을 발생시킵니다. 주기적인 핵융합. 핵 내부에서 주기적인 핵융합 반응이 발생하는데요. 이러한 핵융합 반응은 별이 지속적으로 에너지를 생성하는 주요 원인이 됩니다. 주로 수소를 헬륨으로 핵융합하는 프로세스인 수소 변환과 헬륨을 더 무거운 원소로 핵융합하는 프로세스인 헬륨 변환 등이 발생합니다. 별의 수명. 핵융합 반응은 별이 수명을 다할 때까지 계속됩니다. 별의 수명은 별의 초기 질량에 따라 결정되며 대략적으로 수백만 년에서 수십억 년까지 다양할 수 있습니다. 핵연료 고갈. 별의 핵연료가 고갈되면 핵융합 반응이 감소하고 중력이 압력을 이기게 됩니다.
이로 인해 별은 더 수축하면서 열과 에너지를 방출하게 됩니다. 적색거성 단계. 중소형 별의 경우 핵연료 고갈 후에는 외부 대기가 팽창하고 별은 크게 부풀어 오르면서 적색거성 단계로 진입합니다. 폭발적인 종말. 대질량 별의 경우 별 내부에서 철 이상의 원소가 생성될 때까지 핵융합 반응이 계속됩니다. 그러나 철 이상의 원소는 핵융합으로 에너지를 생성하는 데 적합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대질량별은 핵연료가 고갈되면 중력에 의해 불안정해지고 내부에서의 압력이 급격히 증가합니다. 이로 인해 별은 폭발적인 우주 현상인 초신성으로 진화하게 됩니다. 초신성 폭발. 초신성 폭발은 매우 강력한 에너지 방출로 주변 공간의 빛과 열을 방출하고 대량의 원소와 물질을 우주로 분출시킵니다. 이 과정에서 새로운 성운이 형성되며 초신성 폭발로 인해 새로운 별과 행성이 형성될 수 있습니다. 남은 부분. 초신성 폭발 후 남은 부분은 별의 진화 과정에 따라 다양한 결과물을 남깁니다. 대부분은 백색 왜성으로 진화하며 조밀한 중력 중심체인 흑장미를 형성하기도 합니다. 흑장미 단계는 대량의 분자 구름이 중력에 의해 압축되어 고온과 고밀도를 갖는 곳에서 일어나는 단계입니다. 이 단계에서는 중심 영역에 많은 먼지와 가스가 존재하여 빛을 흡수하고 반사하므로 주변을 둘러싼 검은색의 형태로 관측됩니다. 이것이 흑장미라는 이름이 붙은 이유입니다. 흑장미 단계에서는 높은 압력과 온도 조건이 형성되어 핵융합 반응이 시작되고 이를 통해 별이 형성됩니다. 블랙홀은 우주에서 가장 강력한 중력을 가지는 천체로 특정한 질량을 가진 별이 복잡한 진화 과정을 거쳐 붕괴하여 형성됩니다. 블랙홀은 흑장미 단계보다 훨씬 진화된 형태로 별의 질량이 일정한 한계를 초과하면 발생합니다. 블랙홀은 중심부의 중력이 너무 강력하여 광선이 탈출할 수 없는 영역을 가지며 이로 인해 블랙홀 주변에는 사건의 지평선이 형성됩니다. 흑장미는 특정한 질량의 별이 형성되는 초기 단계를 가리키는 것이고 블랙홀은 별의 질량이 일정한 한계를 초과하여 붕괴된 후 형성되는 매우 특이한 천체입니다.
질량에 따른 별의 진화. 태양 정도의 질량을 갖는 별은 주계열성, 적색거성, 행성상성운, 백색왜성으로 진화하며 태양보다 질량이 10배 이상인 별은 주계열성, 초거성, 초신성, 중성자별과 블랙홀로 진화합니다. 태양계 형성과 지구 형성. 태양계 형성 과정은 태양계 성운, 원반 형성, 원시태양과 미행성체 형성, 원시행성 형성, 태양계 형성의 과정을 거칩니다. 지구형 행성과 목성형 행성. 지구형 행성은 반지름과 질량이 작고 밀도가 크며 수성, 금성, 지구, 화성이 지구형 행성에 속합니다.
목성형 행성은 반지름과 질량이 크고 밀도가 작으며 목성, 토성, 천왕성, 해왕성이 여기에 속합니다. 지구는 원시 지구 형성, 마그마 바다, 맨틀과 핵분리, 원시지각 형성, 원시바다 형성의 과정을 거쳐 만들어졌습니다. 지구의 원소 분포. 지구 전체에서 가장 많은 원소는 철이고 지각에 가장 많은 원소는 산소와 규소입니다. 지구의 원소는 우주의 진화 과정에서 생성된 것입니다.
주기율표. 주기율은 원소를 원자번호 순서로 나열했을 때 비슷한 원소가 일정한 간격으로 나타나는 성질을 말하며, 주기율표는 원소들을 원자번호 순서로 나열하여 화학적 성질이 같은 원소들이 같은 세로줄에 오도록 배열한 표를 주기율표라고 합니다. 주기율표는 주기와 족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주기율표의 가로줄은 1주기부터 7주기까지 있고 같은 주기 원소는 전자껍질 수가 같습니다. 주기율표의 세로줄은 1족부터 18족까지 있는데요. 같은 족 원소는 원자가 전자수가 같고 화학적 성질이 비슷합니다. 금속과 비금속. 금속 원소는 주기율표에서 주로 왼쪽에 위치해 있는데요. 양이온이 되기 쉽고 상온에서는 대부분 고체 상태이며 전기 전도성이 있습니다. 비금속 원소는 주로 오른쪽에 있고요. 음이온이 되기 쉽고 대부분 상온에서는 고체나 기체 상태이며 전기 전도성은 없습니다. 알칼리 금속과 할로젠 원소. 알칼리 금속은 수소를 제외한 1족 원소이고 상온에서 고체이며 전자 한 개를 잃고 플러스 1가 양이온이 되기 쉽습니다. 물과 반응하면 수소기체가 발생합니다. 할로젠 원소는 17족 비금속 원소이고 전자 한 개를 얻어 마이너스 1가 음이온이 되기 쉬우며 원자 번호가 작을수록 반응성이 큽니다. 이온결합과 공유결합. 이온결합은 금속 원소와 비금속 원소가 각각 양이온과 음이온이 된 후 전기적 인력으로 인한 결합을 말합니다. 공유결합은 비금속 원자끼리 원자가 전자를 내놓아서 전자쌍을 만든 다음 이 전자쌍을 공유하는 결합을 말합니다. 이온결합이나 공유결합을 한 각각의 원자는 비활성기체의 전자 배치와 같게 되는데 이를 옥텟 규칙이라고 합니다. 옥텟 규칙은 중요하니 조금 더 보겠습니다. 옥텟 규칙은 화학에서 원자의 전자 구성에 관한 규칙 중 하나입니다. 이 규칙은 가장 외부 전자 껍질에 있는 전자들이 채워지는 방식을 설명하는데요. 옥텟 규칙에 따르면 많은 원소들은 안정한 상태를 얻기 위해 외부 전자 껍질에 8개의 전자를 가지려고 합니다. 이를 옥텟이라고 부릅니다.
이 규칙은 주로 이주기 원소들을 다루는 데 적용되며 이주기 원소들은 전자 구성을 완전히 채워 octet을 갖는 것으로 안정한 상태를 얻을 수 있습니다. Octet 규칙은 원자가들이 전자를 받아들이거나 전자를 공유하여 외부 전자 껍질을 채우는 방식으로 화학 반응을 일으킵니다. 이를 통해 원자들은 안정성을 증가시키고 전기적으로 중성에 가까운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Octet 규칙은 다양한 화학 현상과 반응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예를 들어 이온 결합에서 금속 원자는 전자를 잃어 양전하를 형성하고 비금속 원자는 전자를 받아들여 음전하를 형성하여 octet을 완성합니다. 또한 공유 결합에서는 원자들이 전자를 공유하여 octet을 완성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와 같이 octet 규칙은 원자의 안정성과 화학적 특성을 이해하는 데 도움을 주는 중요한 개념입니다. 이온결합 물질과 공유결합 물질의 성질. 이온결합 물질은 액체일 때와 수용액일 때 전기 전도성을 가지며 고체일 때는 전기 전도성이 없습니다. 녹는 점과 끓는 점이 높고 상온에서는 고체 상태이며 대부분 물에 잘 녹고 힘을 가하면 부서집니다. 공유결합 물질은 고체, 액체, 수용액일 때도 전기 전도성을 갖지 않지만 예외적으로 흑연, 산 또는 염기에서 전기 전도성을 갖습니다. 녹는 점과 끓는 점은 대부분 낮은 편이고 상온에서는 고체, 액체, 기체 등 다양한 상태를 갖습니다.
생명체를 구성하는 탄소와 화합물. 지각은 다양한 암석으로 이루어져 있고 암석은 대부분 규산염 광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생명체는 주로 탄수화물, 단백질, 지질, 핵산 등의 탄소화 합물로 이루어져 있어요. 지각을 구성하는 물질들은 규칙성을 갖는데요. 규소와 산소로 이루어진 규산염 사면체를 기본 골격으로 하죠. 규산염 사면체가 한 개, 한 줄이나 두 줄로 길게 이어진 구조 또는 평면으로 얽게 이어진 구조를 이루며 규칙적으로 결합하여 유산염 광물의 기본 골격을 형성합니다. 탄소와 합물의 중심 원소는 탄소이며 탄소 원자로 이루어진 기본 골격은 사슬 모양, 가지 모양, 고리 모양 등을 만듭니다. 생명체를 구성하는 탄소 화합물은 탄소를 중심으로 단위체가 만들어진 후 이 단위체가 다양한 형태로 결합하여 만들어집니다. 탄소와 화합물의 단위체와 기능. 탄수화물의 단위체는 포도당과 같은 단당류이고 주된 에너지원이 됩니다. 중성지방과 인지질의 단위체는 글리세롤과 지방산이며 중성지방은 에너지 저장, 인지질은 세포막의 성분입니다. 단백질의 단위체는 아미노산이며 효소, 호르몬 등의 주성분이 되고 핵산의 단위체는 뉴클레오타이드이며 유전 정보를 저장하는 물질입니다.
단백질과 핵산의 규칙성. 단백질의 단위체는 아미노산이며 20가지가 있는데요. 아미노산이 펩타이드 결합을 통해 연결되어 폴리펩타이드를 형성하며 폴리펩타이드가 입체 구조를 형성하여 단백질이 만들어집니다. 에너지원이나 몸을 구성하는 성분으로 사용되며 효소와 호르몬의 주성분으로 체내의 대사 작용을 조절하고 항체, 헤모글로빈 등과 같은 다양한 단백질이 있습니다. 핵산의 단위체는 뉴클레오타이드이며 뉴클레오타이드를 구성하는 당이 리보스인 경우 RNA, 디옥시리보스인 경우 DNA라고 합니다. DNA는 두 가닥의 폴리뉴클레오타이드 사슬이 서로 다른 염기 사이에서 짝을 이루어 이중나선 구조를 만듭니다. 반복해서 들으세요. 이런 게 시험에 나오는 거예요.
신소재. 신소재는 기존 소재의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 기존 소재의 화합물 조성이나 결합 구조를 변화시켜 새로운 기능과 성질을 갖게 만든 재료입니다. 초전도체는 물질의 온도를 낮출 때 임계온도 이하에서 전기 저항이 0이 되는 현상을 나타내는 물질을 말하는 거예요. 초전도체는 전류가 흘러도 열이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전력 손실이 없어요. 이런 특징을 이용해서 초전도 송전선을 만들었습니다. 전력 손실은 곧 열이 발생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이 전력 손실이 발생하지 않으니까 센 전류를 흘려보내서 강한 자기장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런 특징을 이용해서 인공 핵융합장치나 자기공명영상장치, 입자 가속기들을 만들어냈습니다. 마이너스 효과는 초전도체를 자석 위에 놓을 때 초전도체가 반대 방향의 자기장을 만들어 자석을 밀어내는 반자성을 강하게 나타내어 초전도체가 자석 위에 떠있는 현상입니다. 예를 들어 초전도체를 이용한 자기부상열차는 초전도 전자석 반발식 자기 부상열차라고 하는데요. 초전도체로 강한 자기력을 생성하여 차량을 레일 위에 띄워 움직이기 때문에 마찰 없이 빠른 속도로 달릴 수 있습니다. 제어가 비교적 간단해서 초고속형에 주로 사용되지만 초전도 상태를 유지하기 위해 코일을 지속적으로 초저온 상태의 액체 헬륨 등으로 냉각시켜야 합니다. 그래핀. 그래핀은 공유 결합한 탄소 원자가 육각형 모양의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여러 특성을 갖고 있는데요. 일단 투명하고 유연합니다. 전기전도성과 열전도성이 매우 좋고 강도가 높아요. 이런 특성을 이용해서 휘는 디스플레이의 전극 소재, 태양전지, 초고속 트랜지스터, 발광다이오드 조명, 자동차 외장재, 바이오메디컬 소재, 차세대 디스플레이, 웨어러블 기기의 디스플레이, 2차 전지, 가볍고 강도 높은 자동차, 야간 투시용 콘택트렌즈 등에 이용됩니다. 자연을 모방한 신소재.
자연을 모방한 신소재에는 생체 모방과 생체 모방 기술이 있습니다. 생체 모방이란 환경을 오염시키지 않고 자원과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으며 진화를 통해 환경에 적응한 자연의 생명체를 모방하는 방법입니다. 생체 모방 기술에는 독고마리, 게코도마뱀, 연잎의 표면, 홍합의 족사, 거미줄, 모르포나비의 날개, 상어의 비늘, 생물의 눈을 모방하여 신소재를 개발합니다.
이제 복습할 시간입니다. 복습이 끝나면 새로운 단원인 시스템과 상호작용에서 만나요.
여러분, 저희는 여기 있어요. 저희를 이용하세요.